귀찮게 얘기했거든.
어제 그것 때문에
계셔요, 그냥.
돌려서 이, 이거를 맞추는 거예요. 이 무늬를.
아, 길이를.
예. 요거를 잘려 나가면 안 되니까 요거에 맞춰서 얘를 맞추는 거예요.
음,
최대한 가까이 해야 돼요.
음,
그리고 이거를 꽉 조여서요.
네. 안 움직이게.
예. 그냥 짧게 이거.
네네.
이런 식으로.
아,
이거를 바짝 붙여야 돼요. 이렇게 나가면 휘어버려요.
음, 아, 네.
예, 여기서 이, 상, 이 상태로 그냥 밀어, 밀어붙이는 거예요.
최대한 붙여.
이렇게 자르고요. 근데 이게 일반 소비자분이 하기에는 이거를 깨야 돼, 이 안에다가.
어려워요.
맞는 칼이 있어요.
아, 아, 그렇게 껴요.
근데 예, 이,
이거 안 돼요. 이거 요거를 갈아내야 돼요.
음, 갈아야 돼.
음,
저희가 가져온 칼도 안 돼요. 옛날 칼이나 되지 지금 칼로는 안 돼요.
아, 이게 소리장 가이드라고 하더라고요. 맞죠?
예. 그래야지 이음새가 잘 나와요.
음,
여기 이 끝에 맞춰야 되거든요.
아, 칼날을.
예. 아니 이 정도 빼, 빼야 돼, 이 정도.
음.
꽉 조이고 밑에
밑에 장이요. 아, 똑같이 대고.
예. 밑에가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.
아.
그래야지 일자로 나오거든요.
이제 알았어요.
예.
<laughs> 감사해요.
요거를 이렇게 해서 일단 칼을 집어넣고 꼈다 빼고 힘 들일 필요 없어요.
음. 음. 그냥 쭉 나가면 돼요.
예, 아까처럼 이게 근데 이렇게 이렇게 휘면 절대 안 되고요.
예, 예, 겹쳐서.
그냥 일자로만 가야 돼요.
예, 예.